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미처 확인하지 못했던 무기들을 테스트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원래라면 여기도 노란색으로 빛나고 있어야 되는데 너무 궁금한 나머지 이 무기를 테스트해보고 말았거든요. 바로 보여드립니다. 자, battleship 한 대가 날아가죠? 고개 돌려주고 공격을 가하는데 뿅뿅뿅 하는 포격과 함께 레이저 공격까지 들어갑니다. 좁은 지역은 포격으로, 광역지역은 레이저로 난 둘 다 사용하면서 지져버리는 모습이죠. 여기에 분명 한국이 있었는데 한국, 일본, 중국, 그리고 태평양 일부까지 싹 다 파괴해버리고 빤스런 때리는 모습. 이 battleship에는 또 다른 기능이 하나 있는데 바로 첫 번째 battleship과의 전투도 가능합니다. 자, 둘이 싸우고 있죠. 신형 battleship과 구형 battleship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서로의 쉴드를 갉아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 구형 battleship은 곡사포 같은 게 있고 신형은 레이저가 있죠. 오! 쉴드 파괴됐어. 하지만 꽤나 버텨주고 있고 신형은 아직도 쉴드가 남아있죠. 자, 이 전투 과연 누구의 승리로 끝나게 될지. 오! 쉴드 재생됐어. 그리고 쉴드가 깎이는 신형 battleship 한 대씩 주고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좀 빠른 속도로 보자. 자, 갑니다. 얘도 쉴드 벗겨졌고 쉴드 벗겨졌고, 와우! 신형 battleship의 승리로 끝났네요. 역시 신식 무기가 승리를 해줘야 그게 맞는 거죠. 그럼 여기서 또 하나의 궁금증이 생기는데 지난 시간에 봤던 유도 자폭 기능이 있는 인공위성, 이걸로 신형 battleship을 파괴할 수 있을까요? 대충 여기다가 한 15개 정도 깔아놓고 신형 battleship 출격! 자, 갑니다. 점점 가까워지고 있죠. 일정 거리 이상으로 가까워지면 바로 달라붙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오! 와우! 쉴드의 방어력이 대단한 거지 몸체가 가지고 있는 내구도는 그렇게 높지 않았던 것 같죠. 그럼 이제 외계 생명체 탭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엔 3개의 신규 무기가 추가됐는데 일단 모기, 벌에 이어서 이 뭐지? 소형 로봇 같은 건가? 이상한 파란색 빛을 띠는 작은 물체가 생겼는데 바로 소환 들어갑니다. 뭐지? 모기랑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생명체가 아니라 기계장치인 것 같다는 느낌이 들죠. 이 빛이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빛이 아니야. 너무나도 인공적인 느낌이 강한데 너무 징그럽잖아. 그리고 이런 모기류가 나왔을 때 개체수 테스트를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자, 여기 군데군데 얘네들을 소환해주고, 아, 벌써부터 막 징글징글하죠. 자, 너희들 출격! 갑니다.
지구는 버틸 수 있을지. 와, 장관이다, 장관이야. 마치 레이저 빔이 지구를 향해 날아가는 것 같은 그림을 연출했는데, 자, 지구 껍데기 벗겨집니다. 피부 벗겨집니다. 싹 빠져나가고 지구는 엉망이 되었는데 생각보다 큰 피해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 겉에만 살짝 찰과상을 입었지 공격이 깊게 파고들진 못했거든요. 이 정도면 이쪽에 사는 주민들이 1인당 나무 10그루 정도만 여기다가 심어주면 충분히 예전 상태로 복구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신규 바이러스 로봇이 과연 쉴드 인공위성도 뚫을 수 있을까요? 한 4개 정도 배치해주고 한 부대 출격! 자, 날아갑니다. 구경해, 구경해! 자, 뭐야? 야! 쉴드를 켜기도 전에 파괴해버렸죠. 얘네들 로봇 맞는 것 같아. 지능이 뛰어난 것 같죠? 모기였으면 쉴드를 막 하루종일 싸움했을 텐데 얘네들은 쉴드 본체, 인공위성 본체를 먼저 파괴해버린 다음에 지구로 진입해가지고 또 표면을 깎아줬네요. 그럼 다음 무기 탭으로 넘어갑니다. 지렁이의 업그레이드 버전. 지렁이가 엄마를 불러온 것 같죠? 일단 그냥 지렁이 한번 소개해드리자면 몸통이 굉장히 길거든요? 요 앞니빨 가지고 여기 뚫었다가 한 요쯤에서 나오고, 그치? 또 들어갔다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지구를 좀먹는 괴물인데 엄마 지렁이는 어떤 위력을 보여줄지. 일단 몸을 구성하는 성분 자체가 다른 것 같죠? 얘는 금속이야. 너 어디가? 야, 너 어디 가니? 왜 뒤로 가? 아, 능지가 떨어집니다. 지구가 여기 있는데 반대편으로 날아가고 달한테 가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야. 쟤 뭐하는 애야? 태양한테 가는 건가? 그렇다고 하기엔 태양은 이쪽에 있는데 이쪽 방향으로 가죠. 그냥 우주 쓰레기구나 너. 이쯤에다가 한 마리 더 소환해 볼게요. 너는 이번엔 방향을 제대로 찾아가니? 한 바퀴 돌더니 지구를 향해 나아가는 척 하다가 한 바퀴 돌다가 너 뭐하니? 또 뒤로 가는 거야? 아, 정신 못 차리는데. 얘 관종인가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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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잠깐만. 아, 이거 너무 빠른 속도로 봐가지고 지구를 뚫고 들어가는 장면을 놓쳐버렸는데 저 몸 전체가 일단 다 들어갔고 지금 이 방향으로 볼 때 한 여기쯤에서 까꿍 때릴 것 같은데. 까꿍. 여기도 나왔네. 나왔다가 바로 다시 들어가. 몸을 베베 꼬아. 몸이 간지럽나? 기생충이라도 붙었나?
아무튼 와, 지구 표면 타고 들어가면서 여기 싹 다 불바다로 만들어버리는 거 보세요. 얘가 좀 화끈하네. 원래 지렁이는 여기 이런 식으로 구멍만 내는데 얘는 쫙 긁어버립니다. 그리고 이번엔 한 여기쯤에서 까꿍 할 것 같은데 뒤로 왔어. 우와, 이동 범위도 장난 아니야. 나가나? 아, 이쯤 되면 즐길 만큼 즐겼다, 다른 행성을 찾아보자 하면서 몸을 막 이렇게 베베 꼬면서 사라지는 모습. 그럼 다음 무기로 넘어갑니다. 보라돌이 원펀맨 대신 파란색 수염과 머리카락이 달린 원펀맨이 생긴 것 같죠? 일단 오랜만에 보라돌이 한번 소환. 자, 이런 식으로 우주의 먼지 형태로 나타나서 바로 그냥 완판치 때리고 도망가거든요? 위력 봐. 한 대 맞으니까 지구가 절반 정도 사라져버렸는데 신규 원펀맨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자, 갑니다. 일단 근육 봐. 와, 그리고 옷을 안 입었어요. 엉덩이 봐. 아, 부끄럽다. 남사스럽다. 일단 공격력 자체는 보라돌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얘 얼굴을 좀 확인해볼까? 다시 한 마리 더 소환해가지고 지금 딱 멈춰놓고 지구를 돌려보면 일단 얼굴 형태나 근육이 많은 몸을 볼 때 격투기 선수가 떠오르긴 하는데 이 얼굴이 정확히 누구인지는 모르겠거든요? 가상인물 같은 건가? 얘가 오른 주먹으로 펀치. 꽤나 깊숙하게 주먹을 지구에다가 집어넣은 것 같은데 공격력 별로죠? 보라돌이가 훨씬 더 귀여운데. 보라돌이 나와봐. 너의 펀치 능력을 보여줘. 자, 보라돌스 때려버리고 한 마리 또 나왔네? 얘는 헛손질을 할 것 같은데 뭐야? 이 허공에 주먹질하는 쟤는 뭔데? 이거 달에다가 소환하면 어? 달도 되나? 아닌데? 지구에 가깝게 소환했고 바로 헛손질 때려주고. 너도 헛손질하니? 그러네? 이런 데다 소환해놓고 확대 때리면, 확대 때리면, 아, 확대는 지구 중심으로 되기 때문에 얘 얼굴을 디테일하게 보는 데는 한계가 있네. 실드 인공위성을 하나만 깔아주고 그 다음에 얘를 소환해. 이러면 쉴드가 빠방한 상태에서 나왔는데, 자, 쉴드! 아, 가볍게 파괴해버리네. 아발론 오비탈 링 행성이 신규 무기들의 공격을 잘 막아낼 수 있을지도 확인해 봐야겠죠. 일단 battleship부터 하나 소환. 빠른 속도로 보면 와, 뭐야, 나오자마자 집중 공격을 맞고 터져버렸죠. 3마리 정도 소환하면 얘네들 공격 속도가 엄청나. 쉴드를 순식간에 벗겨버리죠. 얘도 고개를 돌리기도 전에 터져버리고 마는데, 이러면 5마리, 아니 7마리를 소환하면 한 마리 정도는 때릴 수 있지 않을까? 아니, 좀만 더 소환해. 자, 이거야말로 우주전쟁이지.
자, 요 아발론 행성을 뚫기 위해서 battleship이 10대 정도 출격했는데 못 뚫나? 한 마리 정도 고개는 돌리자. 어? 얘네들이 많이 맞아줬고 반격하고 있죠. 여기 데미지 입히고, 그렇지. 레이저로 찍 긁어버리란 말이야. 자, 오, 얘 공격한다, 공격한다, 공격한다. 좋아, 좋아. 반격 때리라고. 아, 근데 공격을 받아도 얘네들 방어 능력을 갖추고 있네. 아닌가? 아, 여기 위에 있던 미사일이 터지니까 반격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면 바이러스 로봇의 공격은 막을 수 있을까? 자, 방어 시스템이 반응을 못하는 것 같죠? 스텔스야 뭐야? 자, 이 스텔스 로봇 모기들이 아발론 행성을 집중 포화하고 있습니다. 방어시설을 무시한 채 행성으로 바로 들어가는 모습이죠. 일시정지해봐. 얘네들 뭐야? 눈송이 같기도 하고 반딧불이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다. 다음은 엄마 지렁이 갑니다. 얘와의 전투가 또 재밌을 것 같죠? 얘 몸체 봐. 강철로 돼가지고 맷집이 꽤나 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얘는 머리라고 안 불러도 되겠죠? 대가리 터지면서 여기에 정지해가지고 진짜 우주 쓰레기가 된 모습이네요. 근육 원펀맨은 기체라서 공격할 수 없잖아. 어? 반응해! 공격해! 뭐야 이거? 근데 데미지가 전혀 안 들어가고 있고 바로 펀치 날려가지고 아발론 행성의 3분의 1 정도를 날려버렸고, 여기 방어시설에 소환하면 얘도 날릴 수 있지? 자, 펀치 정확도 믿는다. 펀치 날려. 야, 이거 날리라니까 행성을 날려버렸네? 자, 이번엔 조준을 정확히 해서 여기! 됐다 됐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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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숑 간다 뿅 간다 주먹 날아간다. 조심해라. 턱주가리 돌아간다. 아, 턱을 날리긴커녕 앞니빨 요만큼 부쉈네. 자, 이렇게 해서 솔라 스매시에 추가된 모든 신규 무기들을 테스트해봤는데요. 제작자님, 신규 무기 만들지 말고 비밀 행성이나 만들어주세요.